네, 군림보.
데뷔,
이 사람 뭐 필드쟁만 하는 사람인데 이 새끼 저 블랙했다 그러던데 씨발람이. 저도 열받아서 이 새끼 블랙했습니다.
블리모 겁나 못하잖아요.
네.
<laughs>
원각 레전드.
동네 바보.
이 새끼 뭐하는 새끼인지 모르겠습니다 사실. 마스터 서비스 양악하는 새끼 같은데 뭐 남자 뭐 이격수 이 사람은 볼 필요도 없고. 여살성 55 고정. 고정들은 밟아야 됩니다.
그쵸.
만렙 나온 지가 벌써 5년이 넘었는데 아직까지 그 씨발 인기 겔크에 살아가지고 뭘 하겠다고 이 새끼들. 제가 가끔 보는데 고정 방송을 활도르나 마찬가지입니다.
네, 네.
우리 집에 외환이 이거 하고 있습니다. 요새 앞에서.
아, 아니,
55 고정 여검 몽클레어. 이 새끼 뭐하는 새끼야? 이거 처음 보는데?
뭐지?
자기 사진 떡하니 걸어놨네요.
요즘은 개나 소나 저러고 있죠, 요즘.
이렇게 뭐 자기 사진 하나 걸어놓으면은 또 검성 수호들이 또 가만 안 있습니다. 별풍선 300개면은 이 오빠에게 마음을 열어줄까? 뭐 이런 생각하고 있을 수도 있어요. 검성들은 특히. 그 다음에 도사. 이 사람 나 뭐하는 사람인지 모르겠어. 보는 시간이 아까워서 안 가는 건데.
이분 총사인 것 같은데, 저분 한번, 보로에 한번 만났으면 좋겠네요.
이살수. 이 사람 잘하죠. 살성 잘하죠.
네.
30대인데 제가 봤을 때 현 아이온에서 한 두 손가락 안에 들 것 같아요. 그만큼 잘하는 사람이고. 빈다치 박시연. 이 사람은 캠방하다가 쫄딱 망했죠. 평균 시청자 수가 한 30명 정도 됐었는데 28명에서 왔다 갔다 했었는데 그 중에 한 15명이 비로그인입니다.
맞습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이 여자를 좋아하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캠방 하고 나서 시청자 수가 한 10명 이상 줄었네요. 목소리도 막 좋다고 하는데 사실 좋지도 않습니다.
야삐, 야삐, 이분도 블레스 넘어갔네.
야삐 뭐 김천석 때문에 잠깐 떴었죠 이 사람. 제 친한 형이 강남에서 겜방에서 게임하는데 이 사람 왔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막 흡연실에서 담배를 피는데 구석에 쭈구리가 앉아서 담배 폈다 그러던데.
아, 진짜요?
야삐님 아니세요? 반가워요 이러니까 그 다음날부터 안 왔다는 후문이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안우정령 택배 왔습니다. 이 새끼 뭐하는 새끼야? 뭐.
밤 10시가 지나면 미성년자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청소년 여러분은 종료해 주시고 귀가해 주십시오.
아, 지연이 박파고네요.
끝났다. 택배. 이 새끼 뭐하는 새끼냐?
이야. 마섭 방송에 사람이 많이 보긴 보나 보네.
마스터 서버가 좀 약간 좀 그렇죠.
주보 타 수호 강의 내일도 쉰다. 누가 물어봤어 이 새끼? 지가 지를 홍보하고 없어 이 새끼. 야, 이거 메인 사진 보세요. 차들이 없는 이만 못하다. 야, 이거 한
아, 선장님이 하나 만들어 주셔야겠네, 저분.
이 새끼가 랭크 하나 만들어줘야 되나?
근데 저분도 제가 좀 많이 봤거든요. 저분 천족하시다가 만렙 찍고, 이게 마스터 서버 병이에요.
예. 예.
병입니다, 여러분들. 장비 정리하고, 장비 다시 사고, 장비 다시 정리하고, 마정 넘어가서 장비 사고. 이게 뭐하는 짓거리입니까?
그 다음에 잘 나가는 누님.
마스터,
이 사람은 저랑 친한 형이랑 사이가 되게 안 좋았어요. 안 좋았는데, 그래서 저도 별로 안 좋아했는데,
아, 이분.
제가 하필 이분이 잘 나가는 누님 보르포스에 제가 첫 방송하는 날 들어가가지고 F 때렸거든요.
<laughs> 아, 좋습니다.
그러니까 제 방에 와가지고 팬가입 해주더라고요.
<laughs>
훈이랑 음료.
아따,
뭐하는
손이랑 음료?
네요.
새끼야 이 새끼. 5명 보는데 식구를 왜 걸어?
뭐야? 벌써 다 모집했네?
아, 이 빈다치 분들이 참 지원 많이 온다. 기분이 좋네요.
이야, 또 귀염둥이들 잔뜩 온다 또.
예, 톡방, 이거 팔게요. 이거 톡방 파야 되는데. 톡방 너무,
네. 하나만 봐주세요.
천천히 하죠, 천천히 하죠. 저희 사람 4명이니까 충분합니다.
네. 네.
충분합니다.
예. 톡방 파시고, 천천히 파셔도 돼요. 제가 나중에 준비하려고 누를게요.
그, 선장님 아이디가 뭐였죠? 융행가?
충대.
충대요?
예.
톡방 뭘로 팔까요?
톡방 아무거나 파시면 돼요.
네.
모모 2차라고 적어주세요. 모모 2차. 그래야 사람들이 안심을 하기 때문에.
예.
네.
<coughs>
이런 세심한 거 하나하나가 승패를, 승패를 좌우합니다.
좌우합니다, 이게.
예.
네, 통 한 개 팔게요.
예. 파고 긴말 주세요.
아, 또 벌써 모집이 되네 또.
이러고 나서,
오늘 애들 번지점프 한번 시키겠습니다.
에, 좋습니다. 오늘 곡사포 앞에서 저는 오늘 고독을 한번 씹어 먹겠습니다.
경치 구경도 하시고요. 경치 구경도 하고, 뭐 곡사 앞에서 뭐 곡사 좀 깨끗하게 좀 닦고 뭐 청소도 하고 뭐.
아, 뭐였지? 아이디가 좀 보던 사람들이 있나? 좀 볼까? 초아 S. 이분도 좀 많이 본 것 같은데.
단우원 카론, 저는 이 새끼 기억납니다.
좀, 아이디 많이 봤던 분들 또 있네, 여기.
톡방 옮기죠, 이제.
예, 옮길게요.
예.
말파라, 우리 top이구나.
아, 아니에요. 아, 그냥 저도 그냥 사람들이랑 이렇게 하고 재밌으니까 막 가끔만, 아, 하는 건데.
내가 뭐 어쩔 수 없지.
3790.
똥컴이네, 저거. 똥컴이
아직도 컴퓨터도 뚜벅이 생겼냐 이러고
말판 뚜벅이가 아니야, 근데. 말판 뚜벅이가 아니야. 말판
이거 마이크, 이거 톡방.
1렙 때 Q를 배우면 얼마나 빠른데.
원래
원래 근데 말파 1렙 Q 배울 텐데.
말파 처음 느리지 않나?
굴렁쇠를 한 대 맞추면은 상대 이동 훔친단 말이야. 그럼 존나 빨라져. 근데 1렙 Q 찍으면은 110도 안 될 텐데 10이 조금 더 되나? 그래가지고 추노하지. 거기다 궁 쓰고 추노하면은 뭐 공포 지옥이. 아, 새끼 오래 기다리게 하고 있네.
저 등장갱 막은 거 등장갱 말파 이제 등장갱 밑에서 top인데 말파가 이렇게 쓱
아, 아니다.
화장실 올라가서 위로 올라갔다? 위로 올라가가지고 위에서 또 답답하면서
<laughs> 왜? 어떻게 그러지?
그래 도망쳤다가 몰려가지고 잡히고.
뭐야?
한 분 화장실 갔거든요.
예.
오시면은, 나가셨네. 다시 한 개 올릴게요.
내가 밑에 여기다 안 바꾸건데?
예.
아니 보여야지 얘들이. 여기다
백호 새끼 그 셀을 못 참고 튀어나갔네. 이 새끼 운 좋은 새끼입니다. 이 새끼 뭐 오늘 집에 가는 길에 로또 한 장 사봐야겠네.
난 못 봤어. 만약에 오면 선 200 온다. 왔다, 왔어, 왔어.
아, 뭐야.
나 얼른 집 가가지고 템 사올게.
내 말이 맞지? 여기다 와드.
이거 한 분 더 나가셨는데요.
네, 다시 구해볼게요.
예,
클래스가
뒤에서 쫓아오다가 도망갔어.
아니,
아, 제네리진?
수호치우님, 호범님 다 했으니까 아무나 구할게요.
예. 저희 이포스는 올주인가요?
쫓아 빠져야 될 것 같아.
네, 템 혹시 필요하신 분 계세요? 없으시면 올주할 생각인데.
올주가 문제가 아니라 니들 사주를 봐야 돼. 기지조 새끼들아. 알겠냐? 오늘 니들 사주는 은신의 휘장을 통한 고공낙하다. 아,
나 jungling 좀 할게.
15분
아씨, 세양 죽겠네.
어, 쉣!
잡혔어?
어, 괜찮아. 그래도 이겼어. 잡혔는데 거기. 아이,
다 맞네요.
예.
리진 안 오네? 나예 나갔나 보네?
준비 완료 좀 눌러주세요.
스펠 다 뺐고요. 이제 노스펠.
아, 한 분이 아버지님 준비 완료 눌러주세요.
씨발 아이디가 아버지야.
네, 입장할게요. 포장부터 입장할게요.
네, 각조 리딩 입장해주세요.
아, 저 모르고 입장 눌러버렸네요.
아, 네, 어차피 응설님 네이버 리딩이시니까.
저 곡사인데 모르고 먼저 입장했습니다.
아, 네.
죄송합니다.
네.
뭐야? 방금 여기 하고 넘어가니까 나도 일인 줄 알고.
다 입장해주시면 될 것 같네요.
저 포장님 카톡 좀 꺼주세요.
아, 죄송합니다.
저 곡사라서 부포가 필요가 없어요. 부포 내려주셔도 됩니다.
네.
리신이 안 와, 나갔어, 저기. 아, 나간 거 아닌데? 아, 나간 거구나.
민트랑
말파 혼자 무난히 크면 안 되는데.
아직 두 분 안 들어오셨는데요.
Jungling 너무 재밌어.
아.
안 돼.
한 분 안 들어오셨네요.
리신 왔다고? 잠깐만, 나 이거 개딱지 바로 먹고 갈게. 와드 박아놓을 거야.
한 분 포기하셨는데.
응?
도망갔어, 리신?
뭐지? 누구시죠, 혹시?
그냥 가죠. 뭐 어차피 이제 시작되는데.
네, 어차피 뭐.
웨이브 수호님 포기하신 것 같은데. 아이디가 뭐시지?
수호님은, 수호님 한 분 계시니까 괜찮을 것 같네요.
페르노스 아버지.
탈론이 불안한데.
이분
와드 있어, 여기?
계시는데?
어.
아,
살살 살살 얻어맞아가지고 앞잡는 조합이었는데.
아니요, 이거 한 분 없다고.
아니에요. 네, 못 깨는 게 아니라서.
예, 뭐 그렇게 못 깨는 게 아닙니다.
불치가 왔다.
그냥 가면 돼요, 이렇게.
아, 맞다. 그거, 강습기 안 정해주셨는데 혹시 강습기 되시는 분 계신가요?
지금 방금 말씀하셨던 분 마이크 좀 작은데? 콥스장님 말고요.
천천히 할게요, 그럼. 천천히 할게요.
네.
예, 천천히 해요.
천천히 그러면 옮겼어요.
해봅시다. 예, 뭐 한 명 없다고 뭐 죽는 것도 아닌데.
헷갈리게 하고 있어.
멋대로 나간 사람 톡방 추방 좀 시켜주세요.
아, 아이디가 뭐죠, 혹시?
응. 아, 좋아, 6렙 찍었다.
아니요, 아니요. 아버지 페르도스님 계세요. 아, 아버지님 계시네. 다른 분이시네. 마르크탄 충대님이 오해하셨네.
탈론이 못하네. 탈론 전멸 뺐다. 아, 점화. 오! 와, 씨! <laughs> 어. 여기 와드 조심해야 되는데, 여기.
뭐지? 김다치 진원왕 김진원님.
이제야.
진원님이 안 들어오셨나?
후휴, 후휴, 후휴.
그렇네요.
아, 잠시만요. 지금 렉이 심해서 지금 저 곡사인데, 렉이 좀 심하거든요. 잠시만요.
별로 먹자, 이제야. 빨리 와라.
네, 추방시켰어요.
잠시만요.
뺏기려나?
외리 응슬님이세요?
저격병 위주로 쳐주시면 돼요.
얘네 밀고 나서 용에 와딩 되겠다.
나머지 고사님 쳐주시니까. 뭐 없다 그랬지?
용에, 리신한테 뺏길 것 같아. 어, 뭐야. 아이고.
웨이브 리딩 누구세요?
외리 응슬님이세요?
있어? 다행이다.
저 탄이 없어서 잠깐만요. 탄. 상자도 없는데.
어?
아까 굴러갔는데.
아, 예.
근데 기지 낙사하셨어요?
제 인벤 찾고 있습니다.
네,
앞비전, 앞비전,
빨리 오세요.
앞비전.
천천히 하세요.
아, 앞비전을 쓰라고, 이 개새끼야! 아.
몸이 때려서래. 안 맞았는데 그냥 좀.
아니, 저 미친놈 같아, 저거. 얘 새끼가 하는 짓이. 우리 이제, 어.
어? 아까 의왕님 채집된다고 하셨는데?
끝까지 안 쓰냐, 저 병신 새끼. 아니, 앞비전. 전멸을 썼어, 그리고.
와.
아까 의왕님 귀하셨는데? 민나치 호무님이.
아까 된다면서요.
혹시, 도남님이요?
채집 안 되는 거 있어요?
예, 계시죠.
길죠?
채집이 안.
저기, 꼬다 후보한테는 물어보지도 않으셨어요.
아, 아까 된다고 하셨는데, 기술로 했을 때.
아, 지금 강습기 되시는 분, 그럼, 외부에서.
해야 될
강습기 천해천님이 하기로 했어요.
아, 그러니까 제가 채집이 되거든요.
네. 아, 그러면은,
여기 한 분이 빠지셨잖아요.
지원 좀 와주세요.
예.
예. 그러면은,
그분인가?
프리쇼콜라님이 해주세요.
예.
하실 수 있으시죠?
예. 후보 발표는 안 물어봤습니다.
네, 천해천님 오세요, 그러면.
네, 제가 가볼게요.
프리쇼콜라님이 웨이브 강습기 해주시고.
살아서 갈 수 있을려나 모르겠네. <laughs> 가볼게요.
아, 제가 155mm,
아, 수원 죄송해요. 그걸 안 주셨네.
그 곡사포 좀 아끼세요.
예, 좀 아낄게요.
메리는 흥설님이세요?
네, 단발로 좀 처리해 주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위험하시면 얘기해주세요. 쏴드릴게요.
불치야. 아, 우리 이슬이 왜 이렇게 답답하냐 하는 짓이. 아다리를 못 잡냐 이제.
어? 어, 계속 낙사하시네.
왔어요, 왔어요. 채집 됐네?
알겠습니다.
가자.
왜 안 하시지?
마도님 이거 부활 넣어주고 가셔야죠.
제가 할게요.
씨야 개새끼들아. 내가 죽어?
저기병 재울게요.
나만 죽는겨?
부활 넣고 있어요. 치지 마세요. 재웠어요. 자, 가시죠.
와, 나 이거, 아, 힘들다 이거. <laughs> 이슬이가
뭐야?
군탄은 누가 갔나요?
우리 이즈가
네.
뭐야?
아, 군탄 저희 탈생 안 구해서 군탄 저희 가야 돼요.
네.
혹시 되세요, 혹시?
제가 한번 가볼게요.
네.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아, 애들 났네. 애들 풀고 나갈게요.
네, 저 안에 들어가면 애들 풀려요.
리신이 위에 있겠다 지금. 예.
아, 낙사를 몇 번 해서 좀 느리네요. 저희 좀 느리게 갈 수 있어요, 기지 좀.
좋아, 그대로 막아줘.
낙사를 하셔가지고.
할게. 다 한 마리 죽고 다 집 갔어 지금.
마도님 넘어오세요. 네, 넘어오셨네.
이즈는 밑에 있는데.
아, 또 죽으셨네. 살려드릴게요.
아, 인원을 돌로 온 거야. 그냥 놀러 온 거야.
버렸어. 아, 일로 왔다. 여기 있네.
마도님 재워주시고 가시죠.
부르고.
맛있어? 없네. 난 표식을 챙기고. 좋아. 박았다.
네, 지금 군탄 깔아갔어요.
와, 죽는다.
아까 드렸는데? 왜 받았는데?
이지야! 이지야! 이야.
군탄 굴러가요. 빠르게 포기요.
충대님, 열쇠 드셨는데? 어떻게 되신 거죠? 저한테 주세요.
빠르게 포기하세요.
아, 저 지금 배가 아픈데 화장실 좀 갔다 와도 돼요?
네, 열쇠 주고 가세요.
아니, 지금 갔다 와야 돼요.
야, 이 씨발놈아, 장난아니야. 확, 씨발 새끼 그냥, 씨. 뭐하는 짓이야, 이.
아, 왜 그러세요?
욕은 하지 마세요.
아니, 거래는 주고 가셔야지.
아, 누구예요, 욕한 사람?
네.
똥을 싸던가, 씨발, 열쇠 주고 가래잖아.
아, 의왕님.
네, 거래되었어요.
언제 봤다고 그러시는 거예요, 저?
뭐, 일부러 그러냐?
아니, 배가 아픈데 어떡합니까?
아, 나 이 새끼.
아, 뭐야.
똥 싸고 와, 그럼, 씨.
네, 갔다 올게요.
빨 싸고 와, 어.
예. 아, 그냥 할게요. 그냥 할게요. 아, 짜증났어.
좀 참아봐.
아니, 다시 가야겠어요. 배 아파요, 진짜.
이거 포장 안 해요, 이거?
뭐야, 꼬장이야, 지금? 아유, 씨.
아, 배가 아파서 그런데 어떡해요.
알았어. 아유, 씨발, 지금 나도 똥 매디니까 빨리 싸고 와, 그럼. 씨.
예, 갔다 올게요.
그래.
아, 저 이분이 왜 가냐, 저 새끼. 도움도 안 되는 새끼.
열쇠 하나 더 하세요, 그럼.
네, 열쇠를 하나 다 먹어보죠, 그러면.
뭐야, 여기 기지는 뭐 안 하는 거예요?
아,
아, 저 갔다 왔어요.
기지 타 먹은 사람이
어우, 잘했어.
그거 갖다 화장실 간다고. 네, 그럼 주세요.
예.
네. 흉내님?
능력 없는 새끼 저거.
포기 좀 눌러주세요.
어, 엄마, 잠깐만요.
빠르게.
어, 엄마, 왜?
어, 이제 또 엄마야? 아유,
어, 아, 집에 들어갈게.
씨발, 형이 똥 밟았다, 오늘. 씨발, 진짜. 아유.
음.
아니, 흉내님, 수호군단 열쇠 말고 전차 열쇠 주세요.
아, 올 때? 아, 아, 이거요?
네.
<laughs> 아, 나 씹새끼, 너 진짜. 아유, 재밌다, 너.
아,
언제 나랑 통화 한번 하자, 언제.
내가 왜 누군데 너랑 통화를 해?
어, 야, 무슨 톡 하자니까 무슨 통화를 하자 그래. 귀, 이제 귀도 안 들려?
님 발음이 족같아서요.
어, 나 혀가 짧아.
아, 씨발, 낙사했다.
어떡하자?
흉내님.
존나 잘하네, 이 씨발 새끼. 아유.
욕하지 마세요. 상대방 기분 매너 채팅 합시다.
어, 알았어.
매너 채팅.
알았어. 알았어. 미안해.
아, 저희 일단은
어?
응.
잡고 있죠. 이죠? 저희 해봐요. 할 수 있어요.
네. 네.
하이데바잖아요.
아니,
아유, 말로만 듣던 거 당했네.
뭐야?
아유, 재밌다.
아,
잘했다, 그래.
아이고, 이런,
<laughs>
아,
이런.
아유, 똥은 잘 쌌어?
아이고.
저희 화장실에 갔다 오죠. 아.
다들.